<laughs>
이거나 올려야겠다.
그 말이 맞다. 볼 게 많다 이거.
이.
이
아, 저, 웃겨서 못하겠다.
보다 보면 배고플 것 같은데. 진지하게 합니다.
<laughs> 체크!
<laughs>
볼륨 왜 이렇게 작지? 기분 탓인가?
이게 평균일걸?
어.
리페인트가 존나 컸던 거.
그 말이 맞다.
그 뭐냐, 도인 거 뭐였냐 아까 에프에프에프.
그게 너무 작아. <laughs> 이게 딱 중간값이네 그러면. 아 근데 나 꺾기 할 줄 모르는데. <laughs>
그럼 손펌 충식 해야지.
손품주식 그거 해야겠다. 아 씨발 그냥 할걸. <laughs> 왜 이렇게 쫄지 나? <laughs> 다시 할게. 벌써 삼 미스는 안 돼.
지금부터 다이어트 구천 몇 콤 갑니다.
<laughs>
<laughs>
망했다.
따닥 따라. 고기 먹고 싶다 씨발.
<laughs> 끝나고 소고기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아 삼 초 콤보만 가자 진짜. 아! <laughs> 말하자마자 뭐 이상한 걸 틀려.
<laughs> 말하기가 틀리네. <laughs>
아직 기회는 남았다.
야, 기분 좋다.
아니 삼 천 콤보도 삼분의 일이 안 되는데.
<laughs> 삼분의 일이면 오, 오 분인데 오 분.
<laughs>
오 분 동안 집중력 있게 발휘해야. 단다란다란.
지금 거 열 배만 하면 되잖아. <laughs> 빡집중. <laughs> 어려운 거 나오지도 않는데. <laughs>
<laughs> 매 순간순간이 고민돼, 씨발.
아, 이거 틀릴 것 같아, 씨발. 나 여기 틀려본 적이 없는데. 어, 이거 왜 이렇게 불안하지, 오늘, 씨발. <laughs> 스페이스 눌렀어.
근데 여기서 끊겨도 기회는 많다.
<laughs> 그만하고 싶어. <laughs> 빨리 그냥 삼천 찍고 그만.
그럼 여기 다 이어야 되잖아.
아, 안 되네. <laughs> 할 수 있다. 야. <laughs> 자신이 아예 없는데? 아우.
내가 게임하고 싶은 게임 있냐?
<laughs>
잘하노.
아, 그 말 왜 해? <laughs> 과학이 터져버렸어.
기회, <laughs> 기회는 많다.
<laughs> 제발 과학 뭐야? 집중 존나 하고 있었는데. 아, 나 못할 것 같아. 안돼, 안돼, 안돼. 안돼, 안돼. 키보드 씨발. 아, 나, 잠, 나 잠시만. <laughs> 시원하게 사미스 난 것 같은데. 아, 씨발. <laughs> 손가락끼리 부딪힌데.
기회는 많다.
<laughs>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. 이제 반 왔나?
반 안 왔지 아직.
<laughs> 아, 아직 많, 많이 남았네. 피피에이 쪽에서 벌어야 되는데. 어, 아.
거기가 젖과 꿀이 흐른다고.
<laughs> 너의 이름에서 좀 빨고.
콤보를 안 줘.
스킵 없냐?
<laughs> 광고 건너뛰기 없냐? 난 어렵지만.
와, 틀릴 뻔했어, 씨발.
<laughs>
어야, 나, 나 왜 이래, 씨발.
근데 콤보 많이 주냐 얘?
존나 빨라, 씨발.
<laughs> 콤보 타임이다. <laughs>
잡았구만, 씨발. <laughs> 아, 씨발, 좆됐다. 잠시만. 어, 오케이.
야.
하늘이 도왔다, 씨발. 아, 설마 이상한 거 틀리는 거 아니지? 오케이. 제발. 떨기만. 제발 떨기만.
그게 그게 있었네 지금.
난 여기가 제일 싫어, 씨발. 할 수 있다. 아.
기회는 많다. <laughs> 씨발 한 십 분 동안 기회가 있냐?
어차피 안 됐네, 씨발. 아.
폭탄 구간 존나 많네.
맞아, 여기만 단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는 것 같아, 씨발. 착실히 쌓아가자.
<laughs> 착시 몇 회째냐? <laughs> 착실하다.
<laughs> 나 여기 또 못하는데.
<laughs> 고비가 존나 많네.
<laughs> 몇 개야 지금. 아, 먼저.
<laughs> 벌써 벌써 틀렸어?
아, 나 뭐해, 씨발, 잠시만. 야, 손 고장났어.
<laughs> 콤보 많이 준다 이제.
아, 아직 기회 남았어.
로노 파티. <laughs>
<laughs> 시장님이.
어제 시작이. <laughs>
아, 나 이제 여기 잘하는데. 나 이거 잘해.
야.
아, 그럼 뭐해, 씨발.
<laughs>
이제 뭐뭐 남았지? 아, 오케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직 많이 남았다.
이제 이제 이백팔십 떡이 나온다.
아직 많이 남아?
아직 한, 한 사 분 남지 않나 그죠? 개 많이 남았. 콤보 착실하다.
존나 빨라.
금방 차네.
어, 왜 이래. <laughs> 오야야.
<laughs> 저 매절 구간이야.
너무 빨라. 아, 제발.
여기 여기 두껍다.
<laughs> 이제 없지 않냐?
아직 기회 있다. <laughs>
<laughs> 끔찍해라.
지금부터 다이엠은 삼 천 안 되나? 삼 천 안 되겠다.
<laughs> 씨발.
<laughs> 아, 될 수도 있어. <laughs> 도전을 해보자. <laughs> 포션이 없네. <laughs> 콤보 많이 주겠다 이거. 야.
오케이.
<laughs> 멈추지 마네.
판타지.
<laughs> 아, 됐어. <laughs>
아, 잠시만.
판타지.
판타지. 아, 잠시만. 나 이게 안 될 것 같은데?
이성의 아버지. 아, 존나 깝이다.
아, 근데 됐어도 안 됐다, 저거 보니까.
<laughs> 삼천 콤보 냄새도 못 맡는데.
아닌가?
<laughs> 이천도 못 가지 않았냐?
시장님 씨.
<laughs> 지금부터 다 맞추면 몇 콤보 주냐? <laughs>
<laughs> 오, 육백? 어, 야, 뭐 어떻게 누르는 거야, 지금?
달이 차오른다. 달이 차오른다. 따라따라따라따. 야.
예.
<laughs> 따라따란 따란 따라. 콤보 많이 주네. <laughs>
<laughs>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말 것.
지금부터 하면 삼천 갈 수 있다. <laughs>
<laughs> 아, 씨발. 나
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.
<laughs> 씨발.
집중력 흐트러진다 여기.
아, 미치겠어. 오 미스 났다.
<laughs> 이십팔인데 이유가 있다.
삼십 미스 정도 났겠다, 진짜.
<laughs> 삼십 넘은 것 같은데?
좆됐다.
딱 삼십이네. 와, 잘했네. <laughs> 내 발보다 거의 삼분의 일 정도 아니냐 이거.